상유 선수인데 일단 checking 해줍니다. 비하인드 넷인데 안재인 선수 잡지 못했습니다.
네, 여기서도 네, 반대편으로 준 패스가 정확하게 연결이 되질 않아요.
네. 이현승이에요. 슈팅. 일단 슛블럭 됐습니다.
그러니까 안양 한라는 이 이현승 그리고 박진규, 문국환 이 라인은 상당히 이 지난 시즌, 지지난 시즌부터 계속 손발을 맞춰왔던 그 라인이기 때문에 에, 이 패싱워크나 팀워크는 이 라인이 가장 에, 끈끈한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네, 잘 맞아 떨어집니다.
두 시즌을 아시아리그에서 네 번째 라인 혹은 뭐 세 번째 라인 정도에서 계속해서 유지가 됐던 라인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어!
어,
완전히 놓쳐서 조민호! 글러브에 잡힙니다.
어, 이한백 잘 막아냈어요.
오늘 하이원은 이한백의 가능성을 좀 많이 볼 수가 있네요.
지금 그렇습니다.
네.
여기서 네, 이한백 골리도 이걸 조민호 선수가 중간에 끌어내기는 전혀 지금 생각을 못했거든요.